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김달현입니다. 지금 타고난 거짓말쟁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이번이 6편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제 여러 가지 순서가 정해져서 진행할 수 있지만은 일단 여러분들의 이해를 위해서 인간이 타고난 거짓말쟁이다라는 것부터 시작했고 인공지능조차도 인간을 속이고 있다는 약간 좀 무서운 이야기를 제가 올려드렸죠. 사실 우리가 굉장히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관료제의 폐단이 문제가 되는데 그 중에서도 독재자가 관료제를 이용했을 때, 특히 인공지능이 관료제를 이용했을 때의 어떤 위험성은 지금 현재 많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발 노아 하라리라든지 여러 AI 개발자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번 시간에는 과연 그러면 우리의 친척들인 우리와 DNA를 98%를 공유하고 있는 영장류들은 어떠한가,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제인 구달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탄자니아에 있는 국립공원에서 침팬지를 연구하는 과학자인데 이 사람이 여자분이죠. 제인 구달은 여자분인데 침팬지가 거짓말하는 행위를 많이 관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학적으로 어떤 증명의 과정을 거치진 않았지만은 이제 일화적으로 한번 보는 거죠. 아, 침팬지들이 거짓말을 하는구나 라는 걸 이제 보게 됐고, 그런 얘기들은 이제 많이 전해져 오고 있죠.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연구자들, 드라켄즈 사막이 남아프리카 쪽으로 생각되는데 그쪽에서 이 비비라고 이제 개코 원숭이라고 합니다. 개코 원숭이라고 하는 비비들을 관찰을 하는데 이 비비들이 거짓말 행동, 속임 행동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떻게 속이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느 날 이제 작은 비비가 싸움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싸움을 하게 됐는데 이 주변에 있는 작은 비비를 괴롭힌다든지 할 때 자기 형제가 될 수도 있고 형제가 아닌 애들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적당하게 장난치면 괜찮은데 좀 심하게 괴롭혔나 봐요. 그랬더니 이 비비의 부모와 주변에 있던 비비들이 모여가지고 쟤를 혼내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모두 쫓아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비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상황을 벗어나야 되잖아요. 만약에 그 상황을 벗어나지 못한다 그러면 얘는 이제 두들겨 맞게 되겠죠. 비비들한테. 어른 비비들한테 두들겨 맞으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래서 얘가 그러면 살아남는 방법은 어디로 날아가거나 어디로 사라지거나 해야 되는데 그런 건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속임 행동을 하게 됩니다. 속임 행동은 어떻게 했냐면 이 작은 비비가 언덕 위로 올라가요.
이게 비비들이라든지 침팬지라든지 오랑우탄이라든지 사자라든지 뭐 호랑이들은 자기 영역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영역을 벗어나지는 않거든요. 그 영역을 벗어나면 이제 서로 싸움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데 비비가 언덕 위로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 침입자가 있거나, 그러니까 같은 비비종이지만은 다른 무리들이죠. 그런 비비들의 침입이 있거나 아니면 사자나 이런 하이에나 같은 것들이 공격을 해올 수 있다는 그런 징표를 보일 때 보통 이렇게 서서 이렇게 바라보는 행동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작은 비비를 혼내기 위해서 따라왔던 비비, 어른 비비들이 갑자기 일순간 긴장하는 거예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혹시 지금 사자가 공격해오나 하이에나가 공격해오나 아니면 다른 무리들이 우리를 습격해오나 하는 순간 그 전에 있었던 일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 전에 있었던 일은 뭐죠? 작은 비비가 다른 비비를 때리거나 혼냈거나 괴롭힘을 했던 그 행동들을 훈육을 하기 위해서 오던 그 상황 자체를 잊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이런 상황들 많이 잊어버리죠. 페이스북을 열었는데 내가 페이스북에서 뭘 보려고 했지? 네이버를 열었는데 네이버에서 내가 뭘 보려고 했지? 또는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내가 문을 열고 왜 내가 들어갔지? 이런 상황들이 일어나는데 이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이제 기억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장기 기억과 단기 기억이라는 게 있는데 요 단기 기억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어떤 전화번호를 가르쳐 준다. 예를 들면 제 전화번호가 뭐 010 6787에 5327이다 그러면 그 번호를 외워야 그 번호를 등록을 할 거고 또는 전화를 걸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순간에 그걸 못 외우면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을 단기 기억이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숫자는 7가지 숫자 정도, 7개 정도를 외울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단기 기억과 이제 뭐 하루, 이틀, 3일, 4일 이렇게 오랫동안 기억하는 걸 장기 기억이라 그러는데 갑자기 단기 기억으로 이렇게 지금 얘를 혼내러 비비를 왔는데 갑자기 혼란이 오버리다 보니까 잊어버린 거예요. 비비를 혼내러 온 거. 그래서 그냥 얘네들이 그냥 가버린 거예요. 자, 여기서 비비는 속임 행동이 이제 성공을 한 거죠.
또 한 가지 예는 뭐냐면 비비들이 자기네들이 먹고 싶은 먹이를 숨겨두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숨겨뒀는데 그 이제 비비가 모여가지고 작은 비비들이죠. 큰 비비는 뭐 숨겨둘 필요 있나요? 그냥 빼앗아 먹으면 되죠. 어쨌든 얘가 이제 가가지고 얘네들이 작은 자기들이 숨겨놓은 먹이를 찾아 먹으려고 하는데 그때 큰 비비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냥 그 판 행위를 멈추고 머리를 그냥 이렇게 만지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아 여기 뭐 하고 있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척 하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 큰 비비가 가버리자마자 막 파가지고 음식을 이제 먹는 거죠. 자, 이것은 속이는 행동인가요? 아닌가요? 속이는 행동이죠. 그래서 동물들도 속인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는 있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어떤 사람들은 그냥 얘네들이 뭐 이런 행동을 하더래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에 반해 가지고 번과 화이튼이라는 사람은 이게 그게 아닐 수가 있다. 혹시 속이는 행동이 아닐까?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연구를 시작해 가지고 침팬지라든지 오랑우탕이라든지 이런 영장류들을 관찰을 해보니까 괴롭힌다든지 주의를 산만하게 한다든지 이런 등의 어떤 속임 행동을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동물들도 속인다 해가지고 우리가 속임수에 있어서 대표적인 사람이 마키아벨리라고 합니다. 마키아벨리는 이런 말을 한 사람이거든요. 국민들을 위해서, 국민들이 자기를 잘 따라오게 하기 위해서는 그 국민들을 속여서라도 자기가 끌고 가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권모술수를 말할 때 마키아벨리라는 사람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이라는 책도 있죠. 근데 어쨌든 이 사람들이 그런 걸 이제 관찰을 했는데 사실 그 이전에 프란스 드발이라는 좀 더 유명하신 분이 있어요. 프랑스 분인데 침팬지 정치학이라는 책을 썼어요. 우리나라 책으로 지금 번역되어 나와 있습니다. 번역되어 나와 있는데 그 책을 참고로 해서 이제 동물의 속이는 행동, 특히 영장류들의 속이는 행동을 책으로 이제 펴냈죠. 그게 마키아벨리안 지능, Machiavellian Intelligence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거는 간접적인 증거예요. 사실 과학에서는 간접적인 증거를 반드시 채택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상관관계가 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담배를 피우면 담배 때문에 사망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반대일 수도 있거든요. 내가 담배가 땡겨가지고 원래 몸이 좀 안 좋은 상태인데 그런 담배를 흡연을 함으로써 좀 더 나빠질 수 있는. 그러니까 내 몸이 그렇기 때문에 담배를 원할 수가 있고 또는 담배 때문에 내 몸이 나빠질 수도 있고 그거는 전후관계를 밝히기는 어렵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뭐 담배가 암을 유발한다는 것은 명확하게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인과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것이 생겼다. 예를 들면 제 오른손으로 왼손 때릴 때니 딱 소리가 났잖아요. 인과관계가 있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 했는데 소리가 났어요. 그러면 이게 때려가지고 소리가 난 건지 아니면 여기 압축된 공기가 때려서 소리가 난 건지 정확히 알 수 없잖아요. 뭔가 소리가 난 건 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상관관계는 있는 것 같은데 원인이라고 말하기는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또 생각하는 과학자들이 나타났죠. 그 중에 한 사람이 로빈 던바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보통 일반 분들은 잘 모릅니다. 이제 진화심리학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관심을 가진 분들은 로빈 던바라는 이름을 잘 아는데 이분은 150명이라는 숫자로 유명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인간이 무리를 이루고 살아가는데 적당한 인구가 150명이라는 것입니다. 150명 이상이 넘어가면 우리는 그 사람들을 기억을 하지도 못하고 서로 상호작용을 하지도 못하는 그런 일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복잡한 사회생활을 하는데 인간에게는 150명 정도가 필요하다 이런 것입니다. 제 나이 또래 정도 되면 고등학교 졸업할 때 보통 학교에서 중학교 때는 학년당 한 1000명이었고요. 고등학교 때는 한 650명 정도 됐거든요. 근데 650명 다 몰라요. 졸업했어도 영원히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학교 다니면서 전혀 접촉도 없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한 150명 정도는 알아요. 직접적인 상호작용을 많이 한다거나 또는 간접적으로도 만나서 알고 있거나 이런 식으로. 또는 여러분들이 페이스북을 하신다면 페이스북에 이제 뭐 절친들 있잖아요. 또는 절친은 아니더라도 좀 어느 정도 친하고 서로 연락을 할 수 있는 사람들 이런 거를 대충 조사를 해보면 한 150명 정도가 돼요. 그래서 로빈 던바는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복잡한 인간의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뇌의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고의 발상이죠. 속임수 행동을 관찰하는 것보다는 구체적인 이제 증거를 찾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것을 조사를 해봤죠. 조사를 해봤더니 머리가 큰, 여기서 그 머리가 크다는 것은 뇌가 크다는 것입니다. 뇌가 크다는 것은 단순히 뇌 자체 용량이 크다는 게 아니라 우리 인간이라든지 동물 자체의 체중에 비해서 뇌가 얼마나 크냐 이런 걸 말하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65kg 정도 나는데 그냥 한 70kg 정도라고 보고 제 뇌가 1.4kg 정도 되거든요. 보통 남자들은 한 1.4kg 정도 되니까 여기다 50을 곱하면 5, 4, 20, 5, 1은 5 해가지고 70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clears throat> 몸무게에 비해서 <clears throat> 뇌의 무게는 50분의 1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실제로 우리 몸이 사용하는 에너지보다는 우리 뇌가 사용하는 에너지가 5분의 1을 차지하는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생활을 하는 데서는 큰 뇌가 중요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면 뇌가 크다 그러면 고래 같은 경우도 있어요. 고래도 몸무게가 한 1000kg 이렇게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뇌의 무게는 1kg, 한 10kg 정도 돼요. 그러면 10kg면 우리보다 훨씬 크잖아요. 그런데 우리 같은 문명을 이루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것은 체중당 뇌의 무게가 고래는 100분의 1이고 우리는 50분의 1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더 뛰어난 문화나 문명이나 언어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로빈 던바는 그렇게 해가지고 조사를 해봤더니 무리가 작은 애들일수록 뇌의 크기가 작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이제 신피질이라고 합니다. 우리 뇌는 뇌가 이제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돼 있는데 최근에 생겨난 뇌 구조물이라 그래서 신피질 또는 영어로는 이제 neocortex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neocortex가 관계가 있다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조사를 해봤더니 머리가 크면 클수록 사회 집단을 많이 이루고 머리가 작을수록 적은 사회 집단을 이룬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던바의 수라고 하면 인간은 150명 정도의 무리를 이루고 산다라는 것을 이제 던바의 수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그러면 조금 아직은 그럼 머리가 좋다고 뭐 속이냐? 이런 말은 아직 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또 여기서 이제 발전이 되는 거죠. 항상 과학이라는 것은 이전에 나왔던 이론이 100% 맞는 건 아니에요. 가능성을 제시해주면 그것으로부터 새로운 이제 연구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코프라는 여학생, 여자 학생이 있었어요. 이 번과 화이턴의 연구를 도와줄 수 있었던, 나중에 이제 같이 연구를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 혹시 신피질이 크면 클수록 속이는 것을 잘하는 건 아닐까? 그래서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역시나 신피질, 우리 뇌에 있는 신피질이 그냥 제 머리카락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뇌를 보시면. 근데 그 신피질의 크기가 작을수록 속이는 행동을 덜 하는 거예요. 신피질의 크기가 클수록 속이는 행동을 많이 하고. 그러면 누가 제일 거짓말을 많이 하고 속이는 행동을 많이 할까요? 요거에 대해서는 이 코프라는 사람은 조사를 하진 않았어요. 왜냐? 굳이 조사할 필요가 없어요. 인간이 제일 크니까요. 인간이 그래서 거짓말을 제일 잘하는 거예요. 인간은 타고난 거짓말쟁이다. 그런데 이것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다. 지금 제가 1편에서 5편까지 만들어 오고 지금 계속 앞으로도 거짓말에 대해서 만들어 갈 텐데요. 이거는 우리 사회를 이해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말이 단순한 그냥 나쁜 거짓말 또는 뭐 선의의 거짓말 그거에 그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도 올렸던 영상들을 보면 인지부조화라든지 또는 자기 기만, 이것도 나중에 올리겠지만 보통 우리 사람들이 예를 들면 자동차 너 운전 실력이 어떤 것 같아? 그럼 난 상위 50%에 들지 뭐. 교수님들한테 연구 실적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난 상위 뭐 한 90%에 들지. 그럼 다 그렇게 대답해요. 그럼 상위 90% 이하에 있는 사람들은 어디에 있나요? 다 50% 이상 운전 잘할 수 있다 그러면 그 밑에 사람들은 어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속임수와 관계되는 거예요. 우리가 알아야 될 많은 것들이 속임수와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영장류가 어떻게 속이는가, 그리고 왜 영장류가 속이는지를 알아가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